찌찌찌찌찌찌찌찌. 안 돼요, 부서져요. 쏙. 어머, 티비 틀어달라고. 우와. <laughs> 아, 너 부서졌잖아. 아이고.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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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가 이렇게 소리를 질러? 민교야. 누구야? 민교가 그랬어? 음, 토끼 기네. 다시 만들어보자, 민교야. 부서졌으니까 다시 만들어야겠다. 그치? 음, 다시 만들어볼까요? 음, 민교가 도와줘야지. 꼬기네? 꼬기 거기 있었네? 음, 꼬기, 꼬기 집에 못 들어갔나 봐. 어떡해? 민교가 미안해, 그래. 미안해. 꼬기 집에 못 들어갔구나. 그치. I love you 해줘, I love you. 음. 아! 음, 꼬기. 음, 거기다 두세요. 이따가 엄마가 꼬기 집에 데려다 줄게. 갑자기 조용해졌어? 응? 민교야. 민교야, 갑자기 이렇게 조용해졌어? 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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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교 안 보이네. 어디 갔지? <laughs> 민교 없다. 민교가 만들었어. 민교가 만들었다. 우와. 멋있다. 아이고.
우와, 잘했어요. 들고 어디 가요? 이게 어디 가요? 케이크 같다, 케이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우와, 사랑아. 자, 여기. <laughs> 뒤집어졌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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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안 돼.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 아. <laughs>